존경하는 십칠만 당진 시민 여러분, 김덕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오성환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전선아 의원입니다. 어, 여러분, 경계선 지능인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에게는 생소한 말입니다. 과거 이 생소한 단어를 잘 표현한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 영화가 바로 천구백구십사 년 제작된 톰 행크스 주연의 포레스트 검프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 검프가 바로 경계선 지능인이었습니다. 아동 발달 연구학자들에 따르면 일명 느린 학습자는 평균보다는 낮으나 지적장애 범주에 해당하지 않은 것을 의미하며 표준화된 지능검사 결과 아이큐 칠십일 이상 팔십오 이하 사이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장애 범주에 포함되지 않으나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주의해야 할 발달장애군에 속해 지속적인 임상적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며 이천십삼 년 미국의 정신의학 진단 및 통계 편람에서도 이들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제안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경계선 지능인을 지능의 정규 분포 곡선에 따라 추정해보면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십삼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며 이는 전체 이 점 삼 퍼센트인 지적장애 집단보다 여섯 배 많은 수치입니다. 이들은 학습장애, 운동장애, 언어장애, 사회성 결여 등으로 특수교육 및 일반 학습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으며 가정적 돌봄 부재로 성폭력 및 범죄 등에 노출이 쉽고 학교 부적응으로 인한 학력 저하 및 낮은 경제적 지위로 사회에서 소외되고 있습니다. 약물 중독, 실업자, 수감자의 상당수가 경계선 지능인으로 빈곤의 재생산을 유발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일반인의 평균 지능에서 조금 낮으나 인지장애가 있는 지적 장애인보다는 조금 높은 경계선의 지적 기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로 인해 장애인 등록이 되지 않고 있으며 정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복지 혜택을 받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여기에 더해져 치료기관을 찾고 전문가를 선임하는 비용까지 전부 가족들이 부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경계선 지능인에 대한 지원이 절실하게 필요한 실정으로 지역 내 실태조사를 통한 경계선 지능인과 관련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지원 정책을 수립하여야 합니다.
서울특별시는 경계선 지능인 평생교육지원센터를 설치 운영하고 있으며 강원도에서도 칠월부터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당진시에서도 이들을 대상으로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학습센터 등을 활용하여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일상생활의 기초기술을 체계적으로 습득하여 자립과 기초 역량이 강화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앞에 언급한 바와 같이 경계선 지능인들의 연구 사례에 나와 있듯 경계선 기능과 심각한 품행장애가 존재합니다. 이들은 정부나 자치단체에서 아무런 지원을 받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놓여 있으며 이를 방치함으로써 결국 사회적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당진시의 경계선 지능인에 대한 관심과 사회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교육과 지원을 한다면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경계가 없는 더 좋은 사회, 더 행복한 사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성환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앞으로 경계선 지능인들에게 체계적인 지원 정책을 펼쳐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